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네 아버지에게 있는 수소 곧 칠 년 된 둘째 수소를 끌어오고 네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며 그 곁에 아세라상을 찍고 또 이 산성 꼭대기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규례대로 한 제단을 쌓고 그 둘째 수소를 잡아 네가 찍은 아세라 나무로 번제를 드릴지니라.
하시니라. 이에 기드온이 종 열 사람을 데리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가문과 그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이 일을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니라. 그 성읍 사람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본즉 바알의 제단이 파괴되었으며 그 곁에 아세라가 찍혔고 새로 쌓은 제단 위에 그 둘째 수소를 드렸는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것이 누구의 소행인가?
하고 그들이 캐어 물은 후에 이르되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이를 행하였도다.
성읍 사람들이 요아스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끌어내라. 그는 당연히 죽을지니 이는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고 그 곁에 아세라를 찍었음이니라.
요아스가 자기를 둘러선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바알을 위하여 다투느냐? 너희가 바알을 구원하겠느냐? 그를 위하여 다투는 자는 아침까지 죽임을 당하리라. 바알이 과연 신일진대 그의 제단을 파괴하였은즉 그가 자신을 위해 다툴 것이니라.
그날에 기드온을 여룹바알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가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였으므로 바알이 그와 더불어 다툴 것이라 함이었더라.
이스라엘은 미디안 군대에 짓밟혔습니다. 추수 때마다 수고해서 얻은 곡식을 빼앗아가는데 눈뜨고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 또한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미디안이 두려워서 숨어서 자기 먹을 밀 정도를 포도주 틀에 타작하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그런 기드온에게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것은 강한 용사여 라고 기드온에게 부르십니다. 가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라 하십니다. 기드온은 자기 자신과 집안의 약함과 자금을 근거로 핑계를 댑니다. 하나님은 내가 정녕 너와 함께 하리라 하십니다. 기드온에게 중요한 것은 지금 자신을 부르시는 분이 정말 하나님이 맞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표징을 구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말합니다. 네가 가져온 고기와 무교전병을 바, 바위 위에 놓고 그 위에 국을 부으라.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잡은 지팡이로 고기와 무교전병을 건드립니다. 그러자 반석에서 불이 나와 고기와 무교전병을 살랐습니다. 그 기적이 일어났던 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명하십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입니다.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네 아버지에게 있는 수소 곧 칠 년 된 둘째 수소를 끌어오고 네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며 그 곁에 아세라 상을 찍고 또 이 산성 꼭대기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규례대로 한 제단을 쌓고 그 둘째 수소를 잡아 네가 찍은 아세라 나무로 번제를 드릴지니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명령을 받아 적으면 다섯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아버지의 소유로 되어 있는 둘째, 어, 수소 중에 둘째 수소를 취하라고 합니다. 둘째, 네 아비에게 있는 바알의 단을 헐라는 것입니다. 바알의 단이 기드온의 아비인 요아스의 개인적인 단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후에 이 단이 헐린 것을 알았을 때 마을 사람들이 기드온을 죽이려고 한 것을 보면 공동체의 단으로 사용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바알의 단이 기드온의 아비인 요아스의 집 뒷마당에 있고 이 단을 관리하는 일을 요아스가 했는지 모릅니다. 셋째, 단 곁에 아세라상을 찍으라고 명하십니다. 아세라를 기리는 그 나무 신상을 찍으라 하십니다. 바알의 단 곁에 아세라 신상이 있었습니다. 아세라는 바알 숭배와 연관되어서 나타나는 가나안의 여신입니다. 넷째, 바알의 단이 있었던 높은 언덕 위에 여호와의 단을 지으라 하십니다. 다섯째, 그 위에 둘째 수소를 잡아, 잡아서 그 찍어서 아세라 상을 찍어서 그 나무 조각들이 나올 텐데 그걸 불살라서 그 둘째 수소를 번제로 드리라 하십니다. 이 명령은 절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우선 혼자서 바알의 단을 허는 것은 물리적으로 불가능했습니다. 기드온의 고향인 오브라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에 므깃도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발견된 바알의 단이 있습니다. 사방이 칠, 팔 미터에 높이가 일 점 삼 미터나 된다고 합니다. 그것도 무거운 돌들을 진흙으로 고정시킨 단입니다. 이 정도로 큰 단을 헐기 위해서는 여러 사람의 도움을 받아야 했을 겁니다. 실제로 기드온이 종 열 사람의 도움을 받아서 단을 헐었습니다. 더군다나 바알의 단과 아세라 신상을 찍는 일은 자칫하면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일입니다.
오브라 마을의 전 공동체가 바알과 아세라를 섬길 만큼 타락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은 생사의 기로에 서는 일입니다. 그런 점에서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의 신앙과 용기의 표징을 구하고 계시고지 모릅니다. 전에는 기드온이 하나님께 나와 말씀하시는 이가 주 되시는 표징을 내게 보이소서라고 기드온이 요구했습니다. 이에 고기를 태우는 불로 표징을 보이신 하나님께서는 이제 거꾸로 기드온에게 표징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이제 기드온의 차례가 되었습니다. 기드온은 자기 종들 가운데 열 명을 거느리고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합니다. 이십칠 절에 이에 기드온이 종 열 사람을 데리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가문과 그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이 일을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니라. 기드온은 여호와의 명령대로 행하기는 했습니다. 그런데 집안 식구들과 마을 사람들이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낮에 하지 못하고 이 일을 밤에 했습니다. 아직은 낮에 바알의 단을 헐 만큼 용기가 없어서일 수도 있습니다. 또는 마을 사람들이 방해하는 것을 생각해서일 수도 있습니다. 둘 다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밤에 바알의 단이 헐리고 아세라 상이 찍힌 후에 그곳에 여호와의 단이 세워집니다. 그 위에 바알을 상징하는 수소가 제물로 드려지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것도 찍힌 아세라 상의 나무 조각이 타는 그 불길 위에 번제로 여호와께 드려지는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게 됩니다. 밤중에 하늘로 치솟는 불길에 타고 있는 바알의 모습입니다. 이보다 강한 인상으로 각인될 수 있는 장면이 또 있을지요. 오브라 마을 사람들이 이 일을 알아차린 것은 다음날 아침 일찍입니다. 이십팔 절에 그 성읍 사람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본즉 바알의 제단이 파괴되었으며 그 곁에 아세라가 찍혔고 새로 쌓은 제단 위에 그 둘째 수소를 드렸는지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봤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아침 예배를 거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도저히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 눈앞에 펼쳐진 것입니다. 바알의 단이 회파되고 그 곁에 아세라가 찍혀 있고 새로 세워진 단 위에 번제로 드려진 둘째 수소가 놓여 있었습니다. 이들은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그 의미가 무엇이었는지 사실은 분명히 알 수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사기 이 장 이 절에 여호와께서 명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땅 거민의 단을 회파하라. 회파된 바알의 단은 보면은 누군가가 여호와의 명령에 순종해서 이런 일을 벌인 것이구나 라고 알았을 것입니다. 사람들이 웅성거립니다. 이십구 절에 서로 물어 이르되 이것이 누구의 소행인가 하고 그들이 캐어 물은 후에 이르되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이를 행하였도다 하고 누구의 소행인지 알아내려고 조사를 시작합니다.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이 일을 행했다는 것을 알아냅니다. 그리고는 사람들이 요아스에게 가서 말합니다. 삼십 절에 성읍 사람들이 요아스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끌어내라. 그는 당연히 죽을지니 이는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고 그 곁에 아세라를 찍었음이니라 하니, 이 모습이 결코 당연하지 않습니다. 충격적으로 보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의 명령을 수행한 사람을 죽이려고 합니다. 누가 이 일을 행했는지 그리도 열심히 조사한 이유가 상을 주거나 칭찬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지 우리가 여호와만을 섬겨야 하지, 이것이 여호와의 메시지이지라고 회개하려고 그 사람을 찾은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죽이려고 합니다. 이스라엘이 얼마나 여호와를 멀리 떠나 타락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들이 기드온을 죽일 근거로 된 이유도 부분적입니다. 기드온이 단지 바알의 단을 회파하고 아세라를 찍었다는 말만 합니다. 새롭게 그 뒤에 여호와의 단을 쌓고 그 위에 둘째 수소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린 일은 말하지 않습니다. 그게 목적이었습니다. 그런데 마을 사람들에게는 뒷이야기는 중요하지 않고 앞에 바알과 아세라가 찍힌 것만이 큰 이슈로 보인 것입니다. 이제 마을 사람들은 바알의 대리인이 되어서 기드온을 죽이겠다고 나서고 있습니다. 참 헌신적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이 과연 얼마나 자주 여호와를 위해서 이렇게 애타하고 여호와의 이름이 땅에 떨어진 것을 보면서 마음 아파하며 그렇게 한마음이 되었었던 적이 있나 싶습니다. 그런데 바알과 아세라 상이 찍히니까 지금 그들의 대리자로 이렇게 열을 내고 있습니다. 현실적 이익을 대표하는 바알과 아세라 우상입니다. 이 현실적인 이익을 위해서라면 하나님께는 한 번이라도 그래 본 적이 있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그런 적이 있나 싶습니다. 그런데 바알과 아세라를 위해서는 맹렬히 돌진하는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 사사기는 넌지시 질문을 던지는 것 같습니다. 이 모습이 우리의 자화상은 아닌가? 인간의 본성은 수천 년 동안 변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랑은 좀 서먹해지고 멀어져도 어찌 사는 것 같고 괜찮은데 이것 없으면 못 살겠어서 더 자주 생각하고 묵상하고 사랑하고 목적 삼는 그것, 저와 성도님들 마음에 이런 우상이 있지는 않으신지요. 하나님께는 맹렬한 순종을 드리기가 너무 어려운데 아침 일찍부터 일어나면 눈을 뜨면 생각이 나고 경배하고 싶어서 찾는 그런 우상, 그런 우상이 없어진 모습을 보고는 즉시 죽여야겠다고 달려들 정도로 맹렬한 마을 사람들 모습이 저와 성도님들 모습에 있지는 않은지 사사기는 넌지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기드온이 하나님께 표징을 구했듯이 하나님께서 저와 성도님들께 표징을 구하십니다. 네가 정말 나의 자녀로, 하나님의 용사로, 그리스도의 제자로 이 세상 살고 싶은 게 맞다면 너와 네가 속한 가정 공동체, 국가, 문화가 섬기는 그 우상을 불태우고 내게 나아오라고 하십니다. 우리의 우상을 찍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위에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사랑하고 바라보는 신앙이 세워지게 해달라는 것이 이 아침의 기도 제목이 되면 어떠실지요. 기드온의 아비 요아스는 궁지에 몰립니다. 수적인 열세를 느낍니다. 그러나 오히려 적극적인 공세로 역전시키는 반전을 가져옵니다. 삼십일 절에 요아스가 자기를 둘러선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바알을 위하여 다투느냐? 너희가 바알을 구원하겠느냐? 그를 위하여 다투는 자는 아침까지 죽임을 당하리라. 바알이 과연 신일진대 그의 제단을 파괴하였은즉 그가 자신을 위해 다툴 것이니라 하니라. 바알은 스스로를 지킬 수 없는 무력한 존재입니다. 기드온은 바알의 단을 헐고도 무사합니다. 이로 인해 바알의 무력함을 온 마을 사람들에게 입증합니다. 이 일로 기드온은 바알로 하여금 그와 쟁론하게 하라는 의미의 여룹바알이라는 이름을 얻습니다. 삼십이 절에 그날에 기드온을 여룹바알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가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였으므로 바알이 그와 더불어 다툴 것이라 함이었더라. 이 이름은 기드온을 볼 때마다 하나님의 능력과 바알의 무능함을 늘 상기시키는 별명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참 만족이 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마음에 있는 어떤 제단도 헐어버리고 오직 예배의 대상이 되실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그 외 어떤 것도 저와 성도님들의 공허함을 채워줄 신이 되지 못합니다. 예배받을 신이 되지 못합니다. 모든 것은 무능합니다. 방금 부르신 찬송가 팔 장의 첫 소절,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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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님, 이른 아침 우리 주를 찬송합니다. 이른 아침부터 열심히도 바알을 찾던 그 바알이 무너진 모습을 보고 맹렬히도 그 무너뜨린 사람을 찾아 죽이려고 하던 그 마음, 그 숭배하는 마음이 바뀌어야 합니다. 이른 아침 거룩하시고 전능하신 우리 주만 찬송하는 마음을 충만하게 하시는 은혜가 저와 성도님들께 있기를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하나님으로 섬길 수 있는, 하나님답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른 아침 눈을 뜨자마자 바알과 아세라를 생각하고 심지어 그곳까지 가서 예배하고자 했던 이스라엘 사람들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하고 본문은 질문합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있는 여호와보다 먼저 생각하고 의지하고 사랑하는 우리 마음의 우상이 있다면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그 우상을, 우상을 마음속에서 삶의 중심에서 찍어내어버리고 오직 우리 마음의 중심 속에, 마음의 단 속에 하나님만을 섬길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하나님답게 섬겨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이름이 하나님답게 높여지는 은혜가 오늘 하루도 충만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